네, 안녕하세요. 자, HLB 보시기 전에 두 가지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그러니까 구독자분 중에 이렇게 좀 많이 질문을 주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종목을 질문 주신 종목들, 그 중에서 이렇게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정화금입니다. 간단하게 설명 드려보면 지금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어떤 내용이 하나 나올 만한, 어떤 뭐 이슈가 하나 나올 만한 그런 흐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바로 말씀드려보면 지금 전체적인 이렇게 큰 그림을 봤을 때는 딱 그러니까 하락에 대해 우리가 항상 하락에 대한 기준을 우리가 잡고서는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제 뭐 예전에 언제 제가 분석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뭐 19,800원 이런 뭐 라인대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딱 그냥 아주 짧은 구간으로 봤을 때 요렇게 이 밑에 이런 식으로 뭐 18,000원대, 그리고 좀 한 번 더 본다라고 하면 한 그러니까 조금 18,000원대 우에만 있으면 돼요. 18,000원대 우에만 있으면 단기 상승 충분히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중장기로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종목입니다만 그래 시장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그렇고요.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아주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8,000원대 이 우에 단기적으로 우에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았을 때는 추가적인 시장에 따라서 만약 시장이 밀린다, 시장에 따라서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파워넷 보겠습니다. 파워넷은 이제 이미 하락이 시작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요한 자리가 바로 이제 전 저점에 대한 위치가 좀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전저점에 대한 약간 위쪽인데요. 이런 위치, 그리고 아예 중장기로 이런 종목은 정말 아예 이제 중장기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단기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전저점에 대한 위치만 좀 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하락이 이제 시작된 이 위쪽에서부터 좀 이렇게 하락이 시작이 됐는데, 글쎄 여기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상관이 없겠죠. 근데 들어 올릴지 밀릴지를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현재 상황에서는 좀 전저점까지만 이렇게 좀 지켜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리고 이탈되면은 좀 어떤 좀 대응에 대한 부분도 필요하지 않을까. 아니면 아예 뭐 수십 프로에 대한 하락을 생각을 하시면서 중장기 그런 상황을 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두 종목, 말씀드린 두 종목은 일단 파동에 대한 부분이 좀 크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파동을 잘 이용하면 그 반등에 대한 파동을 그러니까 쉽게 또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파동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락에 대한 파동, 이런 하락과 이런 파동이 크기 때문에 수십 프로에 대한 하락만 잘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가장 위험한 것은 현재 이렇게 전저점에 대한 이탈 시, 그러니까 시장이 급락하는 거죠. 예, 시장 급락하는 거, 예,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어떤 종목이든 시장이 급락할 때는 어떤 종목이든 다 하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급락을 보는 것이, 그러니까 종목을 보는 것도 중요한데 시장이 급락하는 것을 보는 것이 최우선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또 이제 정리를 해 볼게요. 이미 뭐 말씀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V자로 들어올리는 거는 쉽지 않다. 그래서 저는 제 분석이 차라리 틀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빠질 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뭐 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제가 그동안의 차트를 보면서 이러한 위치에서 이러한 패턴과 이러한 하락이 나왔을 때는 대부분 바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것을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지금 자리를 이렇게 좀 잡아주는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 지지를 못하면 저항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는 이제 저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항에 대한 눌림, 이러한 패턴과 흐름을 좀 생각을 미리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나서 이 자리를 강하게 들어올린다라고 하면, 자, 이 위치를 과연 뛰어넘을 수 있나, 이걸 보셔야 돼요. 이때도 이미 말씀을 좀 드리긴 했지만 이 위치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아주 중요한, 그러니까 그냥 가격, 그냥 위치상에 대한 여기가 이렇다 이런 것이 아니고 HLB에 대한 정말 중요한 그러한 위치로서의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 보셔야 된다라는 것을 꼭 한번 강조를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하락이라는 게 이제 정상적이다라는 것이 좀 듣기에는 불편하시죠. 하지만 상승이 있고 하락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상승만 정상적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게 되면 야, 급등이 나오니까 야, 정상이다. 하락이 나오니까 비정상이다. 그죠? 예, 이거는 그냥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말장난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상승이 나와서 정상이다. 하락도 정상이에요. 그래야지만이 뭐 추가적인 상승을 확인할 수 있고, 또는 이 위쪽에서 물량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뭐 반등이 나오지 않고 쭉 이렇게 또 뺀 다음에 어때요? 밑에서 다시 들어올리는 그런 과정들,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승 하락은 모든 게 다 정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흐름도 정상적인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돌리면서 우상향에 대한 것과 지금은 어때요? 우상향에 대한 흐름보다는 약간 우하향의 힘이 좀 바뀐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강하게 딱 치고 올리는 이러한 모습 또는 약하게 올라오더라도 이 45,000, 6,000원, 45,000원과 6,000원대에 대한 이 위치를 어떤 식으로 돌파를 하면서 만들어 갈 건가 라는 것을 반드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지금 상황에서 들어올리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냥 아주 단기적인 요런 모습으로 그냥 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추가적인 하락을 미리 생각을 해 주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이제 좀 내리는 척 하다가 정말 알 수 없는 어떤 뭐 엄청난 뭐 호재가 나올지 어떤 뭐 내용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밑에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들어올린다라고 하면 또 이게 달라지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있는 그대로, 현재 상황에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눌림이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현대바이오로 <laughs> 말씀드렸던 현대바이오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HLB, 조금 전에 자 HLB에서 말씀을 좀 드렸었던 이 저항 내용은 똑같아요. 저항에 대한 부분을 자 들어 올리는 이런 과정 분명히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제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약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제약에 있어서도 말씀을 이미 드렸지만 지금 여기에서 어때요? 좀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서 단기 지지 이탈이 됐죠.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을 그냥 생각을 해 주시는 것이 좀 더 맞는 분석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엄청나게 지금 단기적으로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그래서 어디까지 이제 하락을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좀 더 아주 길게 좀 더 여유 있게 그렇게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